물가는 폭등을 할 거고 이율도 지금 내려가는 듯 하죠. 다시 또 반등할 거예요. 올라갈 것이고 부동산은 어수선할 거고.
Just my mind racing. What else I have to do, girl, to break me? You, I only want you, yeah. I only want you. I only want you. Pull me closer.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명신도령입니다.
지금 계묘년이 서서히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긴 해요.
음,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천이십사 년도 앞으로의 우리나라의 미래가 어떨지 그게 너무 궁금해서 찾아왔습니다.
음, 음. 자, 할머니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할머니가요, 자, 첫마디 하시는 말씀이 아, 안타깝구나 그러죠.
네. 내년도 좋지만은 않은가 봐요.
어, 물가는 폭등을 할 거고 이율도 지금 내려가는 듯 하죠. 다시 또 반등할 거예요. 올라갈 것이고 부동산은 어수선할 거고 깝깝한 미래를 보고 왔어요. 제가 할머니한테 듣고 왔어요.
아, 네.
한 가지 희망적인 건 제가 여기서 뭐 어떻게 딱 뭐라고 단정 짓진 못하겠는데 제가 항상 하던 얘기가 있을 거예요. 제 유튜브를 유심히 보시던 분들은 아실 거야. 그게 이루어진다 드디어.
그 점이라면 혹시 나라 그 대빵에 관련된 얘기일까요?
네, 그게 드디어 이루어지겠구나. 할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래도 그분이 너무 사고 쳐놓고 어수선하게 해놓은 게 많기 때문에 그걸 수습하는 거는 국민의 몫이겠구나. 그래서 내년은 암울하다면 암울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사실 지금 우리나라의 국격은 바닥으로 떨어졌고, 제가 예전에 했던 말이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가 망신을 당할 일이 많이 생길 거다. 근데 이미 전 세계적으로 우스운 나라가 됐죠. 해외를 다니면서 외교하시는 것만 봐도 <laughs> 저런 바보가 어딨나 싶을 정도로 행동을 하죠. 해외에 있는 참모진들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지금 자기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나라의 국격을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걸 모르시는 것 같아. 행동 하나, 말투 하나까지 조심할 게 아니라면 안 하셔야죠. 근데 일단은 국운을 얘기하라 그러시니까 지금 그거는 일단 접어두고, 자, 국운을 말씀을 좀 더 드리자면 내년에도 불로 인한 사고가 조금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이렇게 빨간색을 많이 봤어요. 불로 인한 사고가 많을 것 같고, 대신에 내년에는 물로 흥할 일이 있다 그래요. 사실 수산업 하시는 분들은 당분간은 힘들 거예요. 왜냐면 지금 <laughs> 대통령님이 너무 우리가 당연히 행사해야 될 권리를 당연히 행사를 안 해서 일본에서 지금 장난질을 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한테 피해가 없겠죠. 그만큼 우리나라가 그걸 또 감당해야 되니까 수산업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물로 흥할 일이 있다는 거는 내년에 이제 물이 들어가는 장사하시는 분들, 술도 물이 들어가는 장사일 거고요. 자, 카페도 물이 들어가는 장사일 거고요. 뭐 수족관도 물, 물을 활용한 장사일 거고, 약간 그런 것들이 흥할 수 있겠다.
아,
이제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오염수가 방류가 되면 바다에서 노는 거 좋아하시진 않을 거예요. 때문에 풀빌라라든지 수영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흥할 수 있겠다. 할머니가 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음.
물로 흥할 일이 있고 불 때문에 조금 우리가 어, 가슴 아플 일들이 생기겠구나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건물이 조금 무너지는 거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되겠고 다 하셔요.
네.
나라의 국운이 이렇더라도 개개인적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나라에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각자 도생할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개개인이 살 방법을 찾으셔야 되니까 개개인이 살 방법을 물으러 오세요. 그러면 제가 분명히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드릴게요.
네, 선생님 귀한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